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이십니다. 지난달부터 계속해서 이사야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오늘 이십일 장에까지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는 메시아에 관한 경고가 가장 많이 나오는 선지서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과 또한 주변 나라들, 이방 나라들의 심판에 대한 경고와 또 예언이 가장 많이 나오는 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방 나라에 대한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예언으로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해변 광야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어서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두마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부터 마지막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경고는 해변 광야에 대한 경고입니다. 일 절 말씀에 기록된 해변 광야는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본문은 이사야서에서 여덟 번째로 기록된 이방 나라에 대한 예언으로 바벨론에 대한, 대한 엄중하고 무거운 경고의 말, 경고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이방 나라에 대한 예언이 기록된 십삼 장과 같이 이방의 예언의 대상은 바로 바벨론이 주인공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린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바벨론이 다시 심판의 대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멸망의 큰 원인은 바로 하나님의 공의를 저버린 데에 있습니다. 예언서에 기록 바벨론이 많이 등장하는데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바벨론은 종교적으로 또한 도덕적으로 악과 오만과 대적의 상징으로 묘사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바벨론에 대한 평가는 초대교회까지 전승되어서 온갖 독신과 우상 숭배가 행해진 악마의 영역에 대한 상징으로까지 인식되었습니다. 이런 바벨론을 향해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본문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쉽게 해석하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벨론을 두고 하신 엄한 경고의 말씀이다. 남쪽 광야에서 불어오는 회오리 바람처럼 침략자가 광야에서 쳐들어온다. 저 무서운 땅에서 몰아쳐 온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이 쓰인 당시에는 유다에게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앗수르였습니다. 이 앗수르는 유다를 괴롭히고 못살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청했던 유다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강대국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나라가 바벨론이었습니다. 바벨론 역시 이스라엘을 힘들게 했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다른 앗수르의 나라의 괴롭힘에 의해서 바벨론을 의지하는 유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유다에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도 의지할 대상이 아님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유다가 하나님보다 의지했던 바벨론이 멸망하게 될 것이란 예언은 유다에게 있어서 엄청난 비극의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의지해야 될 대상이 다른 사람, 환경, 돈, 다른 세상 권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지, 유일하게 의지해야 할 대상, 대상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택하시고 우리를 지금까지 또한 앞으로도 계속 인도해 주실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어제 뉴스를 하나 제가 보았는데요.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실업률이 최고에 달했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영국에 가면 병정옷을 입은 근위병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오백 년이란 역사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그런 그들이 정리해고가 되었다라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이처럼 사상 최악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어서 이사야 선지자는 자신이 본 하나님의 계시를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아멘. 여기서 바벨론을 멸망을 위해 쓰임받은 두 나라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엘람이라는 나라입니다. 이 엘람은 바벨론의 남동쪽에 위치한 노아의 아들인 셈의 장자 엘람의 후손들이 세운 국가입니다. 이 엘람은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바벨론, 바벨론 원정을 시작할 때에 페르시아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이 본문에서 엘람은 결국 페르시아를 대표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다에게 있어서 페르시아는 생소한 이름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익숙한 엘람이라는 명칭을 사용한 것입니다. 이어서 메대라는 나라가 등장을 합니다. 이 메대는 엘람의 북동쪽에 위치한 국가입니다. 메대도 역시 페르시아와의 전쟁에서 결국 지게 되어서 페르시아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결국 엘람과 메대라는 표현은 유다, 유다 사람들에게 익숙한 표현으로 실상은 페르시아의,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을 예언해 주는 말씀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페르시아 왕인 고레스에 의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즉 바벨론이 멸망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약속하신 것은 다 이루시는 선, 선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파수꾼을 세우라라고 환상 속에서 계시 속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이 파수꾼이란, 파수꾼이란 단어는 총 여섯 차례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파수꾼을 세우라라는 의미는 당장 바벨론의, 바벨론을 위해서 파수꾼을 세우라는 것이 아닙니다. 먼 훗날의 상황, 바벨론이 멸망하게 될 먼 훗날의 상황을 마치 지금 당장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가정하는 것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은 환상 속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세운 파수꾼의, 파수꾼이 바벨론의 멸망을 본 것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사야가 본 계시는 바벨론의 멸망까지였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새번역 성경으로 버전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병거가 몰려오고 기마병이 무리를 지어온다. 누가 소리친다. 바벨론이 함락되었다. 바빌론이 함락되었다. 조각한 신상들이 모두 땅에 떨어져서 박살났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바벨론이 어떻게 멸망하게 될 것인지 환상을 통해 세밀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십 절에서 말씀한 이사야 선지자는 환상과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아멘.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은 아홉 번째 이방 나라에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두마에 관한 경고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여기서 두마는 아마 생소한 나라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다 아는 나라입니다. 바로 세일, 유명한 에돔 사람인 에서의 후손인 에돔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은 바로 이 에돔의 에돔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질문을 하고 그 질문을 이사야 선지자가 답을 하는 형식으로 에돔에 대한 멸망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에돔 사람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 어려운 시기에 도대체 언제 끝날 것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사야 선지자는 곧 좋은 날이 올 것이다. 그러나 다시금 힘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에돔에 대한 멸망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실제로 에돔도 앗수르의 핍박 아래 유다와 마찬가지로 바벨론은, 바빌론을 의지했지만 그 바벨론이 멸망을, 멸망을 당해 다시금 페르시아의 속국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즉 에돔의 멸망의 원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권력을 의지한 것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열 번째 이방 나라에 대한 예언인 아라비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아라비아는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사실 이 아라비아는 동쪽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침략을 중간에서 막아주는 보호복, 보호벽의 역할을 하는 나라였습니다. 마치 유다와 애굽과의 관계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어지는 아라비아의 멸망의 말씀은 상업으로 부를 축적한 아라비아의 교만함으로 인해 멸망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페르시아에 의해 바벨론이 멸망을 당할 즈음에 바벨론에 도망한 이들이 아라비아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아라비아는 피난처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을 숨겨준 대가로 역시 아라비아도 멸망당하게 됩니다. 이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 아라비아의 멸망에 대한 예언 이면에 있는 뜻은 오직 의지할 대상은 여호와 한 분뿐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전제가 강력히 암시되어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주님만 의지하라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오늘 기록된 바벨론, 에돔, 아라비아의 멸망의 결정적인 동일한 특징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유다 사람들에게 이방 나라의 멸망을 통해 권면하시는 것은 바로 너희들이 의지할 대상은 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듭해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상황 가운데, 환난의 상황 가운데, 고난의 상황 가운데 큰 도움, 도움이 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기억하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는 지도자가 있을 때에는 나라가 부강해졌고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하나님만 의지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지도자가 죽고 나서 세월이 흘러 하나님을 잊을 때에는 늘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서 너희들은 나만 바라봐야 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음성에 돌아오지 못한 때에는 바로 이방 나라들을 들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어려운 시기, 환난의 시기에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법환의 모든 교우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네 인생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우리의 영혼이 안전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우리가 오늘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주님을 가까이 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이 힘든 시기에 어렵지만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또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힘든 시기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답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세상 권력을 의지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